그러니까 난 이나즈마 스토리 재밌게 했거든요. 재밌게 했어요. 진짜 재밌게 했어요. 저 방송할 때 보면 알겠지만 아 너무 재밌다 이러고 있었는데 나중 와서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한 부분이 좀 있어. 보급이라는 게 있잖아. 근데 이게 판타지 세계니까 뭐 보급 이런 거 뭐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뭐 다 자르고 특수부대를 여기서 이제 쿠조 병영이 이따만한 땅을 차지하고 있단 말이야. 이따만한 땅. 내가 볼 땐 한국만 한 거 같거든. 이거만 해도 진짜로 한국은 안 되더라도 부산보단 큰 거 같거든 최소한. 그러면은 요런 데다 항구에다 이렇게 배치를 해놓을 거 아니야. 어느 정도는 얘네 그 정찰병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하나씩은 있을 거 아니야. 어? 쿠조가 병신이 아닌 이상 이렇게 배치해야 돼. 기본이라고. 어? 그러면은 도대체 여기 요쯤부터가 이제 걔네들 본 거지거든. 그 상고노미야 본 거지. 그리고 여행자는 이미 여기 와 있는 상태야. 여기에 이제 우리가 이나즈마 라이덴 쇼군이랑 싸우잖아 여기서. 근데 보면은 여기는 철벽이야, 철벽. 자, 황금의 요새야, 황금의 요새. 여기를 어떻게 진입을 해 도대체. 여기가 그나마 이제 진입 루트 중 하나거든. 길이 하나 있잖아. 근데 이런 데다 궁병 한 명씩만 깔아놔도, 궁병이 뭐냐, 척후병 한두 명씩만 깔려 있어도 이걸 다 우회해서 왔다고 하면은, 어? 올라오다 화살 맞고 다 죽어. 진짜로 화살 맞고. 이건 암벽 등반이 안 되는 그런 상태란 말이야. 전쟁 중이라고 가정을 하면은. 방구, 그러니까 정규군이 병신일 리가 없어 절대로. 어? 막부에서도 제일 센 애들일 텐데 그런 애들이 한 트럭 있는 곳이란 말이야. 신의 눈 사용자도 있다 그랬고. 어? 그러니까 얼마나 강한 그런 군대겠어. 그럼 여기서 이제 상고노미야가 묘책을 내야 될 거 아니야. 묘책을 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와가지고 뭐 여기서 어그로를 끌어서 뭐 이렇게 한 다음에, 어? 상고노미야 특수병을 파견을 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빼돌려가지고 이렇게 파견을 했다. 그래서 지금 한참 여기에 이나즈마 이쪽에서는 쿠조 때문에 이제 와리가리 할 때잖아. 그 쿠조 와가지고 항의하니까. 그래서 이때 치고 왔다 그러면 그래도 판타지 세계가니까 뭐 보급 이딴 건 족가고 어느 정도 납득은 가겠는데 이러는데 없어 그런 스토리. 그냥 갑자기 둘이 싸우고 있는데 여기에 카즈하랑 일행이 다 와 있어 이미. 머리에 물음표가 2000개가 뜨는 거야. 어? 전쟁이 이게 말이 안 되잖아. 씨발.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말도 안 되잖아. 어? 이딴 공습이 어딨어 세상에. 아니 뭐 비행기로 날려가지고 여기서 떨궜다고 하면 이해라도 하지. 어? 아니, 그딴 기술이 있는 그것도 아니고. 참 존나 신기해. 이 중간 스토리가 뭘까. 나는 이 중간 분명히 있을 건데, 어? 진짜 어? 여기서 뿅 하고 워프 타고 이렇게 왔어요 이러면 씨발 이게 말이나 되나. 어? 그럴 거면은 그냥 반군도 다 워프 타고 와가지고 여기서 반란 일으키면 끝나잖아. 뭐하러 여기서 반란을 일으켜. 워프 타고 왔으면 그냥 여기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여기 찢으면 되지. 그러니까 이게 존나 웃긴 거야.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.